오늘은 제가 살고 있는 추암 해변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오시면 저 안에 들어가면은 주차장에 차가 많아서 차 대기가 힘들거든요. 여기 입구에 보시면 어, 러시아 대게마을이라고 있습니다. 러시아 대게마을이라고 있는데 여기 앞에가 대게마을 주차장이 아니라 공영 주차장입니다. 저기다 대시고 길 건너 오시면 굉장히 편합니다. 그럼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안으로 들어가면 여기 안에도 주차장이 있는데 평일에는 그래도 될 자리가 있는데 주말에는 없습니다. 밖에 대고 오시면은 굉장히 편하세요. 여기 들어오시면은 안에 오리가 많습니다. 갈매기도 있고 저기 오리 체험도 무료로 하실 수 있습니다. 애기가 오리한테 밥 주고 있네요. 여기 오리가 많이 있습니다. 여기 여기도 오리가 있어요. 여기도 있죠. 아, 뭐라는 걸까요? 여기도 오리가 있네요. 어? 가만히 있어요. 되게 귀엽죠? 예, 오리 체험도 할 수도 있고, 저는 촛대바위를 한번 가보게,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촛대바위 올라가는 바로 밑에 냥이들이 있습니다. 여긴 냥이 동네인가 봐요. 요 고양이 동네인가 봐요. 고양이 굉장히 많습니다. 되게 순한 것 같아요. 두부야, 어? 두부. <laughs> 두부 얼었어. <laughs> 무서워. 어? 괜찮아. 이렇게 올라오시면 뒤편에 촛대바위가 이렇게 있습니다. 이렇게 뒤로 내려가는 길도 있고요. 이렇게 저게 촛대바위인 것 같아요. 여기가 여기가 촛대바위인 것 같아요. 이렇게 뒤로 내려가는 길이 있고요. 저렇게 일로 길을 내려가는 길이 있습니다. 이렇게 저렇게 연결이 되는 것 같아요.